할렐루야. 이날 오늘 이 시간은 저에게도 최고의 날이고 여러분에게도 최고의 날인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은 저와 여러분의 생애에 있어서 오늘보다 더 젊은 날이 없어요. 오늘이 최고의 젊은 날이. 이 최고의 젊은 날 첫 시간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니 우리 하나님은 얼마나 기뻐하시고 하나님 얼마나 큰 영광 받으시겠습니까? 히브리인들의 개념 속에 첫 것이라고 하는 것은 전부라고 하는 뜻입니다. 예를 들어서 오늘 우리가 새벽에 첫 시간을 하나님께 올려드리지 않습니까? 한 시간 예배하면서 우리는 한 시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지만 하나님이 받으시는 것은 24시간을 받으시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에 이런 장사가 어디에 있습니까? 조금 투자하고 다 거둬들이는 거예요. 주의 7일 중에 첫날이 주의 날이잖아요. 주일 예배 성수해서 하나님께 올려드리면 7일 전체를 받는 거예요. 농사를 지으신 분들은 곡식의 이삭, 첫 이삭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면 그의 농사한 모든 것을 받으시니, 하나님은 우리에게 부탁하실 때 절대로 어려운 거 부탁하고 힘든 거 부탁하지 않아요. 전부 다 쉬운 것으로 부탁하셔요. 쉬우면서 은혜가 되고 할 수 있는 것이면서 복이 되어지고 육의 것이지만 영의 것이고 땅에서 하지만 하늘에서 거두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제 선후배들이 저에게 질문을 해요. 요즘 뭔 재미로 살아가노? 그래서 제가 그 누구에게도 대답합니다. 명성교회 댕기는 재미로 살제. 그렇게 좋나? 억수로 좋다. 여러분, 많은 교회 저도 많이 다녀봤잖아요. 아마 제가 다닌 교회도 1000개는 넘을 것 같아. 많고 많은 교회를 다녀보지만 은혜가 되는 거예요. 아멘 소리가 적은 거 보니까 마음에 들지 않은가 봐요. 세상 어느 교회를 다녀보십시오. 남미나 유럽이나 중미나 아마 명성교회 찬양대만큼 많이 있는 그런 교회 없을걸요. 또 찬양대 대원들이 은혜 풍성한 찬양대나 다 잘해. 제가 늘 평가를 하잖아요. 근데 은혜 풍성한 찬양대는 앞부분은 잘해요. 그런데 뒷부분은 더 잘하셔요. 그러니까 은혜가 안 될 수가 없는 거예요. 명성교회 다니면은 말씀이 새로워요. 저도 평생 목회를 하고 살았는데 이 명성교회 오면은 은혜가 되는 거예요. 특별히 우리 담임 목사님의 말씀에 제가 은혜를 안 받을 때가 없는데 어떨 때는 좀 덜 받아요. 왜 그러냐면은 놀라가지고 이래가지고 어째 저리 잘하노? 똑같은 본문인데 어떻게 잘 찍어내고 잘 풀어내고 잘 쪼개는지 집에 가서 은혜 받는다니까요. 나는 그 나이에 못했노? 등신 같은 게 나는 뭘 했노? 이런 생각이 들 때 있어. 원로 목사님의 기도의 능력은 남달라요. 시대 시대마다 귀한 하나님의 사자를 세우는데 모세를 세울 때도 계셨고 엘리야를 세울 때도 계셨고 기드온을 세울 때도 계셨는데 이 시대에 우리 원로 목사님을 세우셔서 한국 교회뿐만 아니라 세계 교회에 기도를 이렇게 세우는 거예요. 이걸 보면서 저는 사도행전 29장을 써내려가는 교회가 이 교회다. 성령의 역사가 강하게 강하게 역사한 사도행전의 역사를 바라보면서 아마 마가의 다락방에서 시작되었던 그 성령의 역사가, 기도로 시작된 성령의 역사가 앞으로 물이 모든 세상을 덮은 같이, 바다를 덮은 같이 한국을 덮고 아시아를 덮고 세계를 덮어 나갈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기도라고 하는 것은 어떻습니까? 짧아도 기도고 기도도 길어도 기도인데 기도를 하고 나면은 결과가 좋지 않습니까? 결과가 좋은 거예요. 이제 저 나이만 돼도요, 별 욕심이 없어져. 저도 나이가 좀 들었죠. 60 넘은 지 오래됐어요. 오래됐어요. 그런데 이 나이가 되니까 원하고 바라는 것은 두 가지밖에 뿐이에요. 산전수전, 뭐 여러분 다 겪어보셨잖아요. 산전수전, 공중전, 생화학전까지 다 겪어보셨는데 저에게 제일 큰 기도 제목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내가 예수 잘 믿으면 좋겠다. 내가 예수 잘 믿어야지. 예수 잘 믿는 거 그거 하나 가지고 하나님이 보실 건데 내가 예수 잘 못 믿으면 어떻게 되나? 내가 예수 잘 믿어야지. 또 하나는 나보다 우리 아이들이 잘 돼야 되지. 아이들이, 여러분의 자녀가 잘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녀가 잘 돼야 진짜 잘 되는 거거든요. 저는 아직까지 손자는 없고 손녀만 있습니다. 3명이 있습니다. 걔들이 잘 되면 좋겠다. 우리 그런 말 했잖아요. 요즘 손주들은 할아버지의 경제력과 엄마의 정보력과 아빠의 무관심에 의해서 커진다. 그래서 저는 이제는 할아버지의 기도와 엄마의 정보력 속에 자라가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아이들을 위해서 1000번제를 시작을 해서 계속해야 하는데, 여러분 이거는 율법적인 숫자니까 그냥 넘어가도 좋은데, 제가 오늘은 4737번째. 여러분 시시하게 이제 놀라지도 않아요. 놀라지 않는 여러분을 보고 제가 놀라고 있어요.
5,000번을 향하여 지금 나가고 있는데 그 기도의 맛을 저는 본 적이 있습니다. 신학교를 다닐 때 불신가정, 우상숭배의 가정에서 뛰쳐나왔기 때문에 등록금을 대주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등록 학기는 돌아오고 여름 방학 끝날 무렵에 2학기 등록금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높은 산 기도원에 올라갔습니다. 사람들이 주기도문 1000번을 하면 이루어진대. 그래서 주기도문 1000번을 하기 위해서 기암의 산에 올라가는데 기도굴이 있고 기도굴 위에 언덕에 산 능성이 있는데 산 능성까지 올라갔어요. 낡아 빠진 자부동 하나 들고, 자부동 do you know? 방석, 그 다음에 야전 잠바 하나 있고, 주머니에 뭐를 가지고 가느냐? 성냥을 100개를 가지고 갔어. 성냥. 왜냐? 1000번을 헤아리려면은 잊어버리잖아요. 그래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해서 주기도문을 10번 할 때까지는 손가락으로 하는 거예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다 하고 나면은 10개가 차면은 뭘 하냐? 성냥알을 이쪽에 있는 거를 이쪽으로 하나 옮기는 거예요. 성냥알 하나가 주기도문 10번이에요. 10번. 그 다음에 계속해서 하는데 그날 제가 성공했느냐? 못했어요. 400번 하고 나니까 하기가 싫고 무섭기도 하고 나뭇잎이 바람에 부딪히는데 꼭 귀신 소리 같고요. 전설의 고향에 순창아 나오너라 이래 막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내려올 수는 없고 잠을 자야 돼. 잠을 자면 다 잊어질 수 있잖아요. 첫날 실패했어. 둘째 날도 도전을 했는데 역시 600번까지 하고 실패를 했어요. 그래도 모든 게 삼세판이지. 아무리 남아이른 고무풍선이라 할지라도 제가 다시 3일째 올라가서 여러분 새벽 한 4시까지 해서 주기도문 1000번을 이루어서. 그런데 형식이죠. 성냥알 헤아린이라고 손가락 꼽니라고 주기도문에 깊은 <laughs> 내용도 없이 일단 숫자를 목표랑 달성을 해야 되니까. 여러분 회사 다녀보면 그게 있잖아요. 인격이 무슨 인격이냐? 실적이 인격이야. 그러니까 저도 10개가 손가락 10개가 굽혀지면은 성냥알 옮기고 성냥알 옮기고 세 번째 성공을 한 거예요. 참 신기해요. 이름도 몰라요. 성도 몰라요.
어느 여집사님께서 반지를 끄집어내 가지고 저에게 주고 쓰시라고 신학생이라 그랬더니 나중에 보니까 그분은 초등학교 선생님 사모님이세요. 그래서 그분을 위해서 계속 기도하고 그 아들은 히브리 대학에서 6년을 공부하고 좋은 목사님으로 지금 살고 계십니다. 여러분, 기도는 형식인 것 같지만은 기도는 쌓여지면 역사가 일어나고, 짧아도 기도고 길어도 기도인데, 기도하게 되면은 우리가 육으로 시작을 하는데 이루어지는 것은 영으로 이루어지고, 땅의 것으로 시작하는데 하늘의 것으로 이루어지게 되어지고, 기도하게 되어지니까 시시한 것 같으나 강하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저는 믿습니다. 우리가 이 에베소서를 통해서 보면은 신약 성경의 10번째의 말씀이지 않습니까? 10번째 책이잖아요. 그런데 이 에베소서에서는 중요한 것이 뭐냐면은 구원에 대한 교리와 그 다음에는 교회론에 대한 말씀과 그리고 삶의 현장에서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을 가르쳐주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꼭 붙들고 꼭 잡고 살아가야 할 말씀이 에베소입니다. 특별히 이 에베소서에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는데 구원은 하나님의 선물이다. 여러분, 이 세상에 이렇게 귀한 선물, 죄에서 용서받고 예수의 보혈로 구원함을 받은 것, 유월절 문설주에 발린 피가 온 백성을 구하듯이 예수의 보혈이 나를 구원하여 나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셨으니 이 또한 은혜가 아니고 이 또한 축복이 아닌 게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이 받은 구원의 선물을 감격해서 우리 명성교회가 세계교회와 한국교회에다가 펼쳐놓은 것을 보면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아쉽게도 우리 교단이 작년보다는 교회 수가 줄어들고 있어요. 작년보다 27개가 줄어서 금년에 9,446개 교회입니다. 그리고 이웃교회에 어렵게 살아가는 교회가, 여러분 명성교회가 내시는 헌금이 동남노회로 올라가고, 동남노회로 올라가면은 총회로 올라가. 총회에서 이렇게 모아지는 헌금이 약 460억 정도 됩니다. 그 중에 어려운 교회를 돕는데 그 어려운 교회가 2,560개 교회 정도 됩니다. 그들은 여러분의 헌금과 명성교회 사랑이 아니고 한국교회 자립하는 교회의 도움 없이는 전기세를 낼 수가 없는 거예요. 수도세를 낼 수가 없는 거예요.
이런 우리들이 하나님의 뜻을 증거하는데 여러 가지 방법으로 동원되잖아요. 특별히 원로 목사님께서 세우신 이 C채널, 영어 단어 하나만 바꾸면 샤넬 같아요. 샤넬. 그래서 사람들 보고 제가 화장품은 그 샤넬이고 스펠링이 비슷한 게 채널인데, 채널 중에 1등이 C채널, 씨앗이 되는 채널, 그리스도인의 채널, 십자가의 채널, 이게 바로 C채널이다. 그래서 제가 명성교회 새벽 기도를 거의 빠지지 않고 안 보이는 날은 지방이나 해외의 C채널, 예수 자랑, C채널 자랑하러 다니고 있습니다. C채널 안 보는 사람은 사람 취급을 하지 않아요. 그래서 자랑하고 선전하고 다녔는데, 오늘 받은 선물 또한 이 선물이 구원인데, 이 구원의 선물을 가지고 우리에게 하나님이 뭐를 원하느냐 바라는 바 10절 말씀을 한번 보실랍니까? 화면을 통해서 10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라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구원을 주신 하나님, 선물로 주신 하나님, 우리에게 할 게 뭐예요? 선한 일을 하게. 우리가 말 한마디를 해도요, 선한 말, 복이 되는 말을 하자고요. 저는 구남매의 7번째인데, 제가 어릴 때는 왜 코가 그래도 많이 흘렀는지 몰라요. 의사 선생님께 물어봤더니 영양이 모자라서 그렇다 하더라고요. 코가 쭉 내려오면은 이게 3단계로 닦아야 되는데, 1단계가 뭐예요? 첫째는 그런데도 흘러내리는 코를 어떻게 막을 길이 없으면 소매를 가지고 이렇게 닦아는, 여기가 번질번질 하는 거예요. 그래도 흐르는 코는 우리 어머니가 와서 이놈의 새끼야 이리 오너라. 그래서 치마를 들고 까가지고 코에다 대고 우리 어머니가 뭐라 그랬느냐, 흥해라 흥해라 그러는. 근데 어떨 때 흥하러 가보면은 미끄덩 미끄덩해. 이미 형아가 한판 해가지고 미끄덩 미끄덩해. 추운 겨울에 어느 날 또 흐르는 코, 우리 어머니 보고 이 자식아 이리 오너라. 그래서 치마를 뒤집어가지고 코에 대고 흥 그런데 얼굴이 찢어지는 것 같아. 왜? 어제 누나가 흥한 게 굳어가지고 이게 내 얼굴에 기스를 내는 거야.
그런데도요, 우리 어머니는 흥해라 흥해라. 그래 내가 흥해서 여기까지 왔잖아요. 우리 이웃집의 아줌마는요, 맨날 휴지 갖다 대고 팽팽 그래가지고 아 새끼가 팽팽 돌아버려요. 그 집에는 아가 안 되는 거예요. 그 왜 안 되나 봤더니 그 집 엄마는 단어가 선택을 잘못 써. 단어 선택. 팽팽 걸어버리니까 아가 팽팽 돌아버려. 오늘 우리 믿음의 사람은 어느 한 단어도 은혜가 되어야 되고, 말 한마디도 복이 되어야 되고, 말 한마디도 기도가 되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나를 구원하여 십자가 보혈로 새 생명을 얻게 하시고, 이 생명이라고 해서 요한복음 5장 24절에 보십시오. 너희가 이 생명을 얻었는데 너희가 진실로 진실로 내 말을 듣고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뭐죠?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다. 과거 완료형에 끝장나 버린 거예요. 저주는 끝장나 버리고 생명, 이 생명의 요한복음의 주제인데 조에라고 하는 단어인데, 이거는 하나님이 주셨기 때문에 인간이 뺏을래야 뺏을 수 없고 인간이 어떻게 건드리려 건드릴 수 없는, 하나님만이 가지고 있고 하나님만이 우리에게 역사하시고 하나님만이 책임져 주시고 하나님만이 우리의 길을 인도해 주시는 생명일 줄로 믿습니다. 이런 생명을 주신 하나님, 이것 선물로 주셨는데 이 선물을 가지고 우리의 생에 가장 행복한 이 명성교회 안에서 기도로 돕는 분, 주차 안내로 돕는 분, 뭐 예배위원으로 여러분 선교의 자리, 방송 선교의 자리 얼마나 많이 돕고 돕고 계십니까? 우리의 생애가 얼마나 빨리 지나가요. 배틀의 북처럼 지나간다. 욥의 고백이잖아요. 나훈아의 고장난 벽시계 아시죠? 시계는 벽에 걸려 고장나 멈춰도 있는데 이놈의 세월은 고장도 안 나. 세월이 얼마나 빨리 지나가는지. 우리 권사님들 오늘 집에 가서 거울 좀 보소. 거울 속에 지가 보여야 되는데 친정 엄마가 보이네. 이 변해지는 시절에 여러분 돈 때문에 행복하십니까? 지위 때문에 행복하십니까? 이 세상에 무엇 때문에 행복합니까? 오직 예수 한 분뿐일 줄로 믿습니다. 예수 한 분만 끝장나는 거예요. 예수 한 분만 붙들면 영생으로 이어지고 육의 것이지만 영의 사람으로 살고 이 땅에 살지만 천국 백성으로 살며 짧게 기도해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넉넉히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한나의 기도는 아들을 낳게 했지 않습니까? 엘리야의 기도는 막힌 하늘을 열어 비를 오게 했지 않습니까? 우리는 엘리사의 기도로 요단강을 건너가는 것도 알고, 더 나아가 이사야의 기도로 앗수르 군대 18만 5천 명이 넘어지는 것 알고, 조지 뮬러의 기도로 17,000명, 수많은 고아들을 먹여 살리는 역사가 있었다면 오늘 우리도 얼마나 귀하고 얼마나 좋을까. 저는 명성교회 와서 늘 은혜 받고 있거든요. 우리 숙녀 여러분, 해외여행 가면 좋은 게 뭐예요?
내 손으로 밥 안 하고 밥 얻어먹는 거, 그거 얼마나 기분 좋아요. 저도 설교 준비 안 하고 은혜 받는 명성교회가 너무 좋답니다. 행복하게 생활하는데 남은 생에 어쩌면 살아온 날보다 짧을런지 몰라. 후딱 지나간 세월을 생각하면 남은 생에도 후딱 지나갈 거 아니에요? 남은 생에 사는 것처럼 살다가 주님의 교회 앞에 이 성전 안에 멋지게 쓰임받는 축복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